튀르키예의 처참한 현지 상황이 계속 전해지면서 이재민을 돕기 위한 온정의 움직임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추위에 떨고 있고 잠도 제대로 못 잔다고 하는데 잘 쓰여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도 아기 키우는 입장이다 보니까 거기 좀 어린 아기들도 이제 많이 있다고 해서 이제 마음 같이 전하려고 보냈어요.
형제국으로 불리는 튀르키예는 경남과 방산 등 경제 분야에서 협력 관계가 긴밀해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진으로 큰 피해를 입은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돕기 위한 움직임이 경남 곳곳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재해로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이들에게 어떤 도움이 절실한지 알아볼 텐데요. 특히 마산 YMCA에서는 오늘까지 시리아를 돕는 모금 활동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릴게요. 마산 YMCA 이인안 이사장입니다. 이사장님 나와 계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덮친 강진이 발생한 지 벌써 오늘로 열흘을 넘기고 있지요.
네, 너무 안타까운 일입니다. 너무 충격적인 일이라 사실 모르는 분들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
그치요.
지난 2월 6일이었죠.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두 차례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7.8, 7.5 매우 강한 지진이었는데요. 후쿠시마 원전사고로 유명한 2011년 동일본 대지진이 지진 강도 7.1이었다고 하니 이번 지진이 얼마나 강한 것인지 알 수 있는 거죠.
아, 예.
거기다가 7.8의 첫 지진이 모두가 잠든 새벽 4시 17분에 발생했기 때문에 피해 규모가 훨씬 컸던 것 같습니다. 또 규모가 큰 여진이 수백 차례 발생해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피해를 키웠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최근 언론 보도를 보니 사망자가 3만 6천 명을 넘었다고 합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예, 시간이 갈수록 계속해서 사망자 집계 수가 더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네.
강진으로 인해서 튀르키예와 시리아 국경지대가 특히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고 하던데요. 어떻습니까, 상황이?
네, 지진이 발생한 지역은 튀르키예 남동부와 시리아 북부 국경 지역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튀르키예 남부는 1882년 규모 7.4의 지진이 발생한 이후 한 번도 큰 지진이 발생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예.
그래서 내진 설계가 제대로 된 건물이 별로 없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새벽 시간에 18km의 얕은 위치에서 지진이 발생했으니 피해가 얼마나 컸을지 짐작이 됩니다.
그렇죠.
또 시리아 북부 국경지대가 10년 넘게 이어지고 있는 시리아 내전 때문에 피난민들이 몰려들면서 세워진 난민촌이 많았다고 해요. 지진이 난 시리아 북서부가 반군 점령지이다 보니 건물이 제대로 관리가 되지 않았고 또 그런 상태에서 정부군의 폭격이 많았고 건물이 허약해진 상태에서 지진이 맞아서 피해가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뭐 전 세계뿐만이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사실 이 문제는 관심을 많이들 갖고 계신데 경남 지역에서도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돕기 위한 긴급 구호 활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사장님 계시는 마산 YMCA에서는 오늘까지 시리아를 돕는 성금 모금 활동에 나선다고요.
네.
네, 특히 시리아를 선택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네, 잘 아시는 대로 튀르키예는 유럽연합 가입국이기 때문에 유럽연합 차원에서 구호활동과 구호물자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리아는 사정이 완전히 다릅니다. 튀르키예처럼 유럽연합 같은 든든한 이웃 국가의 지원도 받을 수가 없고요. 또 오래 지속된 내전 때문에 국가의 구호와 지원 시스템 자체가 거의 붕괴된 상황입니다.
아, 그렇죠.
예, 거기에다 지진이 난 시리아 북서부는 반군이 점령한 지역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 시리아 정부로부터 어떤 지원도 이제 받고 있지 못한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튀르키예도 매우 힘든 상황이겠지만 그래도 국내외의 많은 모금기관에서 모금 활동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저희 YMCA 회원들이라도 상대적으로 좀 더 어려운 시리아를 집중해서 지원하자 이렇게 의논이 되었고요.
예.
마산 YMCA에서는 지난 12일 일요일에 급하게 임시 임원 이사회를 열어서 긴급 모금을 결의하였고요. 현재까지는 전국 18개 YMCA와 함께 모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남에서는 마산 YMCA, 김해 YMCA, 양산 YMCA가 시리아 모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경남 YMCA뿐만이 아니라 이제 전국에 있는 YMCA가 연대해서 시리아를 돕겠다고 나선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튀르키예는 각국에서 각종 인도주의 지원을 받고 있지만 시리아는 국제사회 제재를 받고 있기 때문에 직접적인 원조가 어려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리아에 어떻게 지원하실 계획이세요?
네, 이 YMCA는 모금이나 뭐 구호활동 같은 걸 전문적으로 하는 NGO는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지원을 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예.
없고요. 국내외의 여러 NGO와 협업해서 가급적 시리아 난민들에게 직접 지원되는 루트를 활용하려고 이렇게 합니다. 우선 국내 모금은 아시아 평화를 향한 이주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영어 약자로 MAP라고 하는데요.
아, MAP, 예.
네, 이곳에서 담당을 합니다. 전국 18개 YMCA에서 진행하고 있는 1차 모금도 MAP로 이렇게 모이게 되고요.
예.
그러면 이제 시리아 현지 지원을 위해서 헬프 시리아와 더 프라미스라는 단체 활동가들이 달러로 환전한 후에 17일에 출국해서 튀르키예로 이동하고 튀르키예에서 화이트 헬멧이라는 시리아 현지 구호단체로 필요한 구호물품과 요청하는 장비를 구입해서 전달할 예정입니다.
아.
굉장히 복잡하죠.
예.
화이트 헬멧은 우리로 치면 민간 119쯤 되는 조직인데요.
예.
뉴스와 다큐를 통해 아마 국내에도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단체입니다. 국제사회가 매우 신뢰하는 현지 구호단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곳을 거쳐야 할 만큼 그리고 시리아 현지 구호단체까지 가야 할 만큼 직접적인 지원은 지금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엄청난 피해를 입은 상황인 만큼 예외적인 지원이 또 이루어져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 시리아에 대해서도 또 그렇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국내에서도 적십자사나 사회복지모금공동회 같은 모금과 구호활동 전문기관뿐만 아니라 여러 NGO들이 구호품을 모으고 모금 활동을 하고 있는 것도 같은 지구 시민으로서 피해 지역 사람들에게 긴급 지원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이번 주말부터는 교회나 성당, 사찰 같은 종교기관에서도 모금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모인 정성들은 아마 신뢰할 만한 현지 종교기관을 통해서 구호물품으로 전달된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이런 모금은 누가 얼마를 내라고 정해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누구라도 마음 가는 만큼 선한 인류애를 발휘하여 도움의 손길을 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사실 모두가 기적이 있기를 바라고 있지만 지진 피해 지역에서는 생존자 구조에서 이재민을 지원하는 쪽으로 구호 활동 방향이 전환됐더라고요.
네.
특히 시리아의 경우에는 대지진 이후에 수십만의 시리아 아동이 착취와 학대에 노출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온다면서요?
네. 사실 우리나라에 본부를 둔 국제구호개발 NGO 월드비전에서 이런 위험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실 10년째 내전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시리아 북부 지역에 사는 아동들은 사실 지진 이전부터 극심한 학대와 위험에 다시 노출되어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여기에 이번 지진까지 겹치는 바람에 이중고를 겪는다고 이제 봐야 할 것 같아요. 전쟁이나 재난 이런 게 닥치면 늘 이제 약한 여성이나 어린이들이 더 큰 고통을 이제 겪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
예. 그렇죠. 국제사회가 함께 관심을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이제 현장의 구조나 구호 같은 것들은 사실은 전문가의 몫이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닌 것 같고요.
예.
결국에는 이제 구호품을 모아서 보내고 또 구호기금을 모아서 보내는 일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일 것 같습니다. 개인들이 이제 마음을 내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렇죠.
저희가 이런 모금을 해보면 이제 친구나 가족들이 계모임 같은 걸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또 모아둔 돈들이 있을 거고 이걸 일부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아. 예, 예. 예. 이사장님, 저희가 그 청취자 문자들이 계속 들어오는데 이런 의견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 국민이 지원하는 구호 물품들이 그 피해 이재민들한테 잘 전달되는지 그 부분도 참 궁금하다고 하시는데 이후에 이런 그 모금 이후의 상황들을 같이 공유해 주실 생각이시죠?
네.
아, 그건 당연하죠. 예.
예, 예.
예, YMCA에서는 진행되는 모금 상황들을 계속해서 공유할 생각입니다.
예. 지금 경남에서는 이름을 밝히지 않은 기부천사가 등장하기도 했고요. 또 계시는 마산 YMCA를 비롯한 여러 기관에서 구호 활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참여하면 좋을까요?
다양한 방법이 있겠는데요.
예.
우선은 주한 튀르키예 대사관을 통해서는 겨울용 의류, 텐트, 매트리스, 히터, 침낭, 이불 같은 방한용품이나 생활 필수품을 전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나 대한적십자사를 통해서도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돕는 성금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인터넷이나 언론 보도를 보시면 쉽게 아마 찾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특별히 시리아 이재민을 돕고 싶으시면 마산 YMCA를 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자리에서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시죠.
제가 문의전화도 알려드릴게요.
예.
문의전화는 이거 05-251-4835로 하시면 되고요. 계좌도 열려 있습니다.
예.
경남은행이고 509-07-019-6750, 경남은행 509-07-019-6750 계좌로 모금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까지 모금한 것을 좀 현재 상황이 급해서 1차로 먼저 보내고요. 협력하고 있는 국내외 NGO들과 협의해서 2차, 3차 모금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 여러 곳에서 물품과 성금을 모으고 있으니 각자 마음이 닿는 곳을 통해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계좌를 지금 이렇게 받아 적으신 분은 많이 없으실 것 같고요.
네.
문의사항은 251-4835 마산 YMCA를 통해 해주시면 된다고 하십니다.
네. 네. 네.
오늘까지가 1차 모금이었잖아요. 얼마나 혹시 모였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제가 가장 최근상은 목을 받지 못했고, 오전상에 보니까 한 마산 YMCA만 500만 원 정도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꽤 많은 분들이 마음을 같이 동참해주고 계십니다.
네. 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 상황을 악용하는 사람들이 또 있다고 해서 눈살을 찌푸리게 해요. 주의할 점이 있으면 알려주시겠습니까?
네, 이게 우선 대표적인 사례가 있습니다. 튀르키예 대사관이 선의를 악용한 유사기관이 있다고 밝혔는데요. 바로 국내에서 활동하고 있는 글로벌 비즈니스 얼라이언스라는 기관입니다. 오늘 영어 약자 많이 등장하는데 영어 약자로 GBA라고 하는데요.
<laughs> 예.
이들은 다 튀르키예 대사관과 함께 구호물품과 성금을 모은다고 인터넷을 통해 홍보를 하고 있지만 튀르키예 대사관에서는 아무 관련이 없고 테러 조직 구성원으로 튀르키예에서 수배된 인물이라고 합니다.
GBA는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글로벌 비즈니스 얼라이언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성금을 전달한 분들의 주의가 필요할 것 같고요. 지금 국내 대부분의 모금 전문기관들 그리고 방송국이나 언론사들에서도 튀르키예와 시리아 지원을 위한 모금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신뢰할 만한 곳을 찾아서 마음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1차 시리아 돕기 성금 모금은 오늘까지지만 계속해서 구호 활동 이어나갈 계획이시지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는 오늘까지 모금한 것을 1차로 보낼 예정이고요. 모금 안내를 놓친 회원들을 위해서 2월 말까지는 2차 모금을 지속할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헬프 시리아와 더 프라미스 활동가들이 현지에 다녀오면 아마 이후 모금이나 지원 방안을 추가로 협의해 나갈 것 같습니다.
예, 조금만 더 애써 주십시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마산YMCA 이인안 이사장과 함께했습니다.